스마트 앱 전쟁이 벌어집니다. 저희는 그 스마트 앱에 서비스 요금제 장착할 것입니다. 택시 요금만 받는 스마트 앱은 소용없습니다. 여러분 아시죠? 똥콜, 속칭 똥콜이 있습니다. 12시에 콜 넘쳐납니다. 아무도 안 받습니다. 왜? 이 장소에서 강남역까지 안 와도 기름값 절약하면서 손님 태울 수 있는데 누가 강남역까지 갑니까? 강남역에 승차난 있고 홍대역에 승차난이 있습니다. 이거 어떻게 해결할 것입니까? 차량을 홍대로, 종로로, 강남으로 보내야 될 것 아닙니까? 돈을 가지고 내가 타겠다는데 왜 막습니까? 서비스 요금제면 해결됩니다.
안녕하십니까. 택시방송 임명식입니다. 최근에 내린 집중호우로 피해보시지는 않으셨는지요? 오늘은 탄력요금, 즉 서비스 요금제를 얘기를 할까 합니다. 수요와 공급에 맞는 요금제, 택시 타려는 사람이 많으면 일시적으로 지역적, 기후적 수요 상황에 따라 탄력적으로 요금을 정하자는 겁니다. 탄력요금제는 이미 항공, 숙박, 음식 배달, 대리운전 등 많은 분야에서 적용되고 있습니다. 일종의 서비스 요금을 지불하는 것입니다. 택시도 이미 가맹택시가 나왔고 IM택시 카니발로 하고 있습니다. 타다넥스트 카니발 스타리아로 하고 있죠. 카카오 벤티도 하고 있습니다. 고급 택시를 통해 탄력 요금제가 적용되고 있습니다. 지하철 버스는 공공운송 대중교통수단이기 때문에 적자를 보더라도 요금을 올리지 않습니다. 정부나 지자체가 적자의 일부를 보존해 줍니다. 그렇다면 택시는 뭡니까? 택시는 공익운송이기는 하지만 대중교통이 아닙니다. 적자 본다고 도와주지도 않습니다. 요즘 호들갑스럽게 택시 대란을 이야기하는데 그리 충격적이지도 않는 내용입니다. 30년, 40년 묵은 전통적인 택시 문제일 뿐입니다. 택시 대란을 해소하는 방법은 딱 하나입니다. 지금 택시 타기 힘든 지역에 택시가 빈차로 특달같이 달려가줘야 합니다. 손님 없는 외곽에서 빈차로 배회하지 말고 강남으로 달려가줘야 합니다. 그러나 택시 기사님들은 택시 대란 지점에 가지 않습니다. 택시는 대중교통도 아니고 돈 못 벌었다고 금전적 위로를 받지도 못합니다.
강남역이 택시 대란이면 다른 곳에도 손님이 있습니다. 강남역 빈차로 갈 일이 없습니다. 강남역이 택시 대란이면 승객은 대란값을 지불해야 합니다. 정부나 지자체가 그게 아까우면 버스나 지하철처럼 일부 요금을 대신 내주면 됩니다. 이도 저도 아니면서 정부가 내준 면허 사업이니 공급을 늘려 택시 대란을 해소하라고 윽박질러분들 강남역은 절대 가지 않습니다. 대리기사님들이 강남역, 논현역 주변에 왜 몰려드는지 이유를 압니까? 돈이 되기 때문입니다. 비가 쏟아지는데도 오토바이 끌고 음식 배달하는 기사님들 돈이 되니까 하는 겁니다. 택시도 그렇게 돼야 합니다. 택시 잡기 힘든 지역에서 택시를 타고 싶죠? 택시 탄력요금이라는 말이 기분 나쁘면 서비스 요금 낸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대리운전, 항공, 음식 배달에서는 탄력요금제는 불만 1도 없으면서 왜 택시가 한다니까 불만이 많을까요? 택시 대란 이야기하면 택시기사님들은 습관처럼 요금을 올리면 된다고 말합니다. 아무도 안 믿습니다. 요금 올려줘도 강남역은 안 온다는 것 다 압니다. 요금 체계의 변화를 요구해야 합니다. 이미 수년 전 택시 탄력요금 서비스 요금제 서울 개인택시 업계가 요구했었고 지금 택시 당국이 고민에 빠져 있습니다. 지금이 기회입니다. 승객이 선택하는 요금제를 요구해야 합니다. 일부 택시기사님들은 탄력요금제에 대해 고민이 많습니다. 플랫폼 대기업 좋은 일만 시킨다는 겁니다. 맞는 말이긴 하죠. 그러나 이런 호기에 탄력요금제를 포기할 수는 없습니다. 탄력요금제는 가맹만 적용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기업 좋은 일만 시킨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가맹사업이란 게 대기업만 하라는 법이 없습니다. 조합이 해도 되고 서울개인택시 복지법인이 그 역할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것도 못 믿겠다면 방법이 또 있습니다. 뜻 있는 조합원들이 모여서 만들면 됩니다. 사업 목적은 택시 호출을 위한 가맹사업으로 가능할 겁니다. 택시방송 임명식이었습니다.